예, 오늘은 알벤다졸 6개월 그 체험에 대해서 제가 직접 겪은 경험담을 토대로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앞전 방송에 있어서 지난 2022년 2월부터 이 알벤다졸 이 약을 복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3일 연속 먹고 하루 쉬고, 또 일주일에 한두 번을 먹고 쉬고, 이런 일들을 계속 반복했었는데, 지금 현재 약 6개월이 지난 이 시점에서는 일주일에 한 알 정도를 이 알벤다졸 두 알에 1,000원입니다. 이것을 일주일에 한 알 복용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6개월을 지금 현재 복용을 하였는데, 제가 직접 체험한 그 경험, 즉 몸의 변화가 어떤 것이 있었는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일단 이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6가지의 이 신체 변화가 있는데, 이것을 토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제가 많은 일을 하루 동안 소화를 하고 또 수면이 항상 부족하기 때문에 몸이 무거웠고 어깨가 항상 아팠습니다. 그런데 이 알벤다졸을 먹은 이후부터 어느 날 갑자기 이 시점부터 어깨 통증이 완전하게 사라져서 지금 현재는 어깨가 거의 하나도 아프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우리가 우리 할머니나 또 할아버지 분들께서 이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병원에 가서 치료도 많이 하고 물리치료도 많이 받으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 일인지 알벤다졸을 복용한 이후로 지금 현재는 어깨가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 참 신기하다, 이런 느낌을 현재 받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가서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식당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잠을 많이 자지를 못하고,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잘 아시다시피 매일같이 유튜브 영상을 녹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잠을 많이 자지 못합니다. 제 하루 일과는 새벽 1시 반까지 배달의 민족, 요기요, 쿠팡이츠, 땡겨요, 이메포 등 이런 다양한 배달의 앱을 이용을 해서 새벽 1시 반까지 주문을 접수받아서 음식을 조리가 끝나면 약 새벽 2시가 됩니다. 그러면 집에 가서 수면을 취하기 위해서는 샤워를 하고 나면 새벽 3시쯤 되는데, 그 시간에 수면에 들기 시작하여 또 아침 10시 이전에 가게를 오픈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직원이 9시쯤 돼서 출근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 아침 8시경에 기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루에 잠을 4시간, 5시간밖에 자지 못하는데, 그런 수면 부족 현상도 많이 해소가 되고 몸이 많이 가벼워졌다는 것을 우리 구독자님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소화력이 상당히 증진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제가 매일처럼 활동량이 많긴 합니다만 금방 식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약 한두 시간 이후에는 또 배고픔을 느낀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쭉 이 도표상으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소화가 아주 빨리 되고, 그 다음으로는 이 몸 상태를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가벼워. 그 다음 다섯 번째 가서는 얼굴 이 혈색이 제 연령에 비해서 아주 밝고 좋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저희는 이제 남자이기 때문에 여성처럼 화장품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세수하고 나면은 로션에다가 스킨 가볍게 바르는 그런 정도이지, 저는 평생 동안 화장을 한다거나 <laughs> 이런 일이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제 혈색은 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연 그대로입니다. 세수를 한 두 번 하면은 얼굴이 물론 더 깨끗해지겠지만 그냥 세수 한 번 하고 이렇게 그냥 스킨 로션이나 바르는 상태로 끝난데도 불구하고 항상 주름살이 크게 없이 이렇게 젊음의 피부를 유지하고 있다. 이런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여섯 번째는 이 알벤다졸을 또 알벤다졸 외에 각종 다양한 구충제에 대해서 미국의 암연구센터나 미국 보건기구 학계에서 암이나 이런 각종 질병에 실질적인 효과가 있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발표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제 말씀을 100% 믿고 또 저 또한 이 방송을 통해서 어떤 거짓말을 한다거나 과장된 표현을 한다거나 하는 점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들이 제 말씀을 잘 믿고 이 알벤다졸 하나에 단돈 1,000원입니다. 그러니까 두 알이 들어있기 때문에 한 알에 단돈 500원인데 이것을 사서 자주는 드시지 마시고 일주일에 한두 알 정도, 또 나중에 가서는 일주일에 한 알만 드셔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제 체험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